방송인 이디스입니다. 팔십이 년생 김지영 마케팅이다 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뭐 페미니스트 또 메갈에게 교과서처럼 불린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사실 이 모든 것들은 어떻게 보면 마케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본인이 김지영 씨가 의도한 거든 의도를 안 한 거든 어쨌든 마케팅은 성공했어요. 박수 한 번씩! 음, 내가 축하할 일은 아닌가? 뭐 아무튼 간에 책 많이 팔렸잖아? 응? 보통 우리가, 어, 이것과 빗대어서 뭐 말씀드린다면 우리 그 아마 구십 년대에 태어난, 예, 우리 그 한국의 폴포츠 최성봉 씨를 예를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우리 최성봉이라고 하시는 분을 모르는 사람들도 많고요. 그가 쓴 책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김, 팔십이 년생 김지영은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죠. 그것만 보더라도 마케팅이 정말 잘 됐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우리 김지영 씨가 굉장히 차별을 많이 받고 갑질을 당하고 불편하게 인생을 살아왔다라는 인생 이야기인데, 그것보다도 더 힘들게 산 것이 우리 그 한국의 폴포츠 최성봉 씨인데, 자세한 얘기는 유튜브에서 최성봉 씨를 검색하셔서 그의 인생 이야기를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제 이 김지영 씨가 오히려 더 인지도가 높고 지금 많이 알려진 이유는 뭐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얘기할 수가 있는데, 어, 일단은 남성, 여성이라는 점에 지금 현재 남성 대결이 만약 강하잖아요. 예, 남성이 어떻고 여자가 어떻고 이, 이게 지금 가장 큰 키워드가 자리를 잡고 있는 상황에서 여성이라는 주체를 가지고서 이런 편애를 받았다라는 책을 내니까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고, 또 그로 인해서 이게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워마드, 메갈 같은 사람들이 또 날뜁니다. 이 책을 들고서. 어, 본인들은 전혀 관계가 없는 얘기인데, 어, 마치 그 워마드 메갈과도 이 책은 연관이 있다라는 식으로다가 접근을 하는 거죠. 일부 생각이 같을 수는 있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이제 주위 여성분들한테 얘기를 했을 때 본인이 이런 걸 겪어봤냐? 예. 어, 겪지 않은 사람들이 많은데 그래도 공감하는 부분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일부는 맞는 얘기도 여기 있다는 거예요. 완전 거짓말만 하면은 사실 그 책은 거짓말이라고 하면서 아무도 안 믿어요. 근데 일, 거기다가 진실을 넣고 거짓말을 섞어서 넣으면은 굉장히 이제 공감이 되는 것처럼 보고 이 사람은 참 역경을 많이 겪었구나. 근데 그 와중에 갑자기 에이 그래도 뭐 팔십이 년생이 그렇게 뭐 힘들게 살았다는 게 말이 돼? 어, 남성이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같은 여성이 얘기하기는 쉽지 않겠죠. 본인도 이 내용의 일부는 자기랑, 어, 공통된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소수의 인원이 팔십이 년생 김지영은 허위 사실이다 이렇게 외친 여성들이 있고, 대다수는 남성들이 얘기하는 건데, 이 가정 자체도 홍보가 굉장히 많이 됐어요.
일단 메갈 워마드인 사람들 또는 페미들에게 어, 책이 많이 팔렸고, 또 남성 유튜버나 남성 이제 분들이 이제 이것을 비판하면서 또 그것이 화제가 되면서 또 책이 많이 팔리고, 또 연예인분 중에 어떤 여자가 이걸 읽었다라고 해서 그 여성을 욕하는데 그로 인해서 또 검색어가 올라서 책이 많이 팔리고, 예. 그렇기 때문에 마케팅은 굉장히 잘 된 상태예요. 이 김지영 씨가 의도했는지 모르겠는데 결국에 결과적으로는 어, 책을 많이 파는데 성공을 했다. 예. 이 얘기가 이제 과거 우리 그 돌아가신 신성일 씨 이야기도 한번 떠올릴 필요성이 있는 게, 본인의 과거의 잘못된 행동을 왜 방송에서 얘기하고 책을 냈냐라고 했을 때, 어, 책을 많이 팔기 위해서 그런 얘기를 했다라는 얘기도 하신 적이 있어요. 이 소설가나 작가가, 어, 전혀 책이 팔리는 건 관계없이 나는 올바른 소설만 쓸 거야. 이거 사실 불가능한 얘기예요. 우리가 막장 드라마나 아니면은 뭐 막장 영화를 보면은 상당히 비판합니다. 저게 어떻게 드라마고 영화냐. 이거는 갈 때까지 간 거다. 하지만 사람들은 많이 보고 즐거워하죠. 어, 그런 내용이 팔십이 년생 김지영에도 존재했다는 겁니다. 물론 김지영 씨가 실제로 그런 일을 당했을 수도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무조건 허위 사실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게, 우리 뭐 최성봉 씨나 아니면 뭐 이디스만 하더라도 굉장히 좀 많은 역경과 고통을 많이 받으면서 살았는데, 그렇다라고 해서 이게 뭐 허위 사실이 되지 않거든요. 보통 사람들보다 더 힘들게 살았다라고 해서. 근데 이제 그거를 성별로다가 나는 여성으로 태어나서 이런 불이익을 좀 본 것 같아. 이게 자기 생각이에요. 어떻게 보면 김지영 씨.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반박을 하거나 그 김지영 씨를 옹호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다 자기 생각입니다. 예. 내 주위에는 그런 사람들이 많았다. 내 주위에는 그런 사람들이 없었다. 김지영의 말이 맞다. 김지영의 말이 틀리다. 거의 자기 위주로다가 생각을 많이 합니다. 제가 최근에도 이런 비슷한 얘기를 하다가 어, 나이가 김지영 씨보다 나이가 많은 한 남성이 저한테 뭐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게 말이 되는 얘기냐, 저 시대 때 저런 게 가능하냐라고 얘기를 해서 본인 주위엔 그런 사람이 없었고 아는 사람한테 물어봐도 그런 일이 없었대요. 그래서 내가 한마디를 했어요. 우리가 모른다라고 해서 뭐 힘들게 사고 역경에서 사는 사람이 없냐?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그 사람이. 제가 얘기하는 거는 김지영 씨가 얘기하는 게 팩트인지 아닌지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지만은 그런 거를 겪고 살아왔을 수는 있는 거예요. 김지영 씨보다도 더 힘들게 살아가는 최성봉 씨도 있었듯이 우리가 김지영 씨가 그런 편애와 차별과 갑질을 받았다라고 해서 이거를 허위 사실이라고만 볼 수는 없는 건데, 다만 모든 여성들이 그러한 피해를 받고서 살았다라고 김지영 씨가 그 책에다가 적었다면은 그거는 허위 사실이 되겠죠. 예. 우리나라의 백 퍼센트도 없지만은 그렇게까지 팔십이 년생들을 무시하고 우리가 인생을 살지는 않았기 때문에, 예.
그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이고, 우리 김지영 씨의 인터뷰나 이런 걸 좀 들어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팔십이 년생 김지영보다 더 힘들게 산 우리 최성봉 씨라고 하는 그 어린 소년도 있는데, 지금은 소년이 아니죠, 이제. 어, 지금은 이제 소년이 아닌데, 그 남성도 어, 그렇다라고 해서 뭐 남성이 차별받고 갑질을 당했다라고 얘기를 안 했어요. 근데 만약에 본인이 고통을 받았다라고 해서 남자로 태어나서 내가 고통받은 것 같아요. 제가 남자로 태어나서 피해를 본 것 같아요. 이런 식의 자극적인 소설이나 뭐 소설이 아니죠. 이거는 자서전인가 뭐 그렇다라고 한 것 같은데, 아무튼 그 책을 낸다면은 최성봉 씨가 김지영 씨보다 더 유명한, 어, 인지도가 더 높은 사람이 될 수가 있겠죠. 그 책이. 예. 이름만 놓고 봤을 땐 김지영 씨보다 뭐 최성봉 씨가 더 유명한 사람인지 뭐 그건 모르겠는데, 서로 낸 책만 놓고 봤을 때는 김지영 씨의 책이 더 인지도가 높다. 어, 최성봉 씨가 더 인생을 힘들게 살았는데 왜 김지영 씨 책이 더 유명하냐? 힘들고 안 힘들고가 아니라 홍보가 더 많이 되고 마케팅이 잘 됐냐 안 됐냐로다가 이제 책이, 책이 많이 팔리는 게 진실을 적고 뭐 굉장히 좋은 내용을 적는다라고 해서 많이 팔리는 것도 아니고요. 힘들다는 내용을 적는다고 해서 잘 팔리는 게 아닙니다. 결국에 많이 팔렸냐 안 팔렸냐 이걸로다가 그 책의 우수성을 많이 따지게 되는데, 김지영 씨는 일단은 뭐 굉장히 많이 잘 팔렸다. 그래서 최성봉 씨보다는 편하게 살았지만은, 어, 책의 인지도만큼은 최성봉 씨보다 훨씬 높다. 어, 뭐 최성봉 씨도 힘들게 살았지만 뭐 찾아보면 더 힘들게 산 사람도 있겠죠. 그런 사람들마다 다 책을 낸다라고 해서 팔십이 년생 김지영만큼 책이 잘 팔릴까? 아닙니다. 안 팔릴 확률이 높습니다. 예. 그런 것처럼 마케팅이 중요한 건데, 지금 이제 시대적으로 어, 이제 남자 여자 성대결이 가장 강력한 시기이기도 하고요. 저희가 과거 우리가 티아라 사건도 얘기할 수가 있어요. 당시 티아라 왕따 사건이 있을 당시 왕따가 아닐 의혹도 많이 있었음에도 우리가 왕따를 당했다라고 생각하고 무작정 티아라가 하는 무대에 가가지고 뭐 입에 담을 수 없는 욕도 막 뱉었다라고 합니다. 여자만 그랬냐? 남자만 그랬냐? 남녀 뭐 가리지 않고 거기 관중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욕을 했다라고 해요. 뭐 십팔, 십팔부터 시작해서 별로문 욕들을. 예. 그때 당시에는 갑질편애 또는 왕따 사건 등으로 인해서 우리가 비판을 하던 시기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 만약에 그때도 페미나 워마드가 강했다면은 티아라는 그런 피해를 받지 않았겠죠. 덜 받았겠죠, 아무래도. 예.
근데 지금은 남자 여자 성대결이 가장 강한 시기이기 때문에 그 시기에 나온 어, 김지영 씨가 책, 지금, 지금 낸 책은 아닌데 아무튼 간에 당시 김지영 씨가 책을 낼 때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이 마케팅 홍보가 굉장히 잘 된 게 아닌가. 뭐 외갈 워마드 입장에서는 어, 이것을 교과서로 쓰기가 굉장히 좋은 책이었고, 예. 또 페미를 주장하는 사람들도 김지영 씨가 받은 피해에 대해서 이런 피해는 일어나선 안 된다 하면서 도와주는 분위기였고, 그것을 본 남성들은 이거는 너무 가대망상이다. 어, 이건 너무 확대 해석이다. 왜냐하면 사실 팔십이 년생이 겪을 일보다는 조금 더 많은 피해를 받는데 개인이 이런 피해를 볼 수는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김지영 씨한테 뭐 문제를 제기할 수는 없는 거예요. 자기가 본 피해를 얘기한 거지 뭐 주위에 있는 여성들이 자기 얘기를 적은 거거든요. 이게 자기가 그런 피해를 봤을 수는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최성봉 씨가 보통 그 시대에 구십 년대생들이 받는 혜택이나 뭐 삶보다 훨씬 오히려 육십 년대 뭐 오십 년대 사람들보다도 더 심한 고통을 받으면서 살아왔던 거, 뭐 그런 거를 감안을 한다면은 어, 개인이 당하는 고통은 사실, 어, 사람마다 틀리거든요. 그, 그거를 얘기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예. 뭐 팔십이 년생 김지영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 책에 대한 얘기고요. 예. 개인이 겪은 일인데 마치 이게 대다수의 모든 사람들이 좀 겪은 것처럼 과대평가가 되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은, 이 김지영 씨가 과연 그 책에서 대한민국 여성들은 당하고 있고 앞으로도 당할 거고 지금 현재 태어난 이십 대들도 어, 그런 피해를 보고 있다, 이런 내용이 담겨져 있는가는 우리가 볼 필요성이 있는데, 결국에 우리가 이렇게 뭐 유튜브에서도 얘기하고 뭐 네이버 블로그에서도 얘기하고 이렇게 비판을 하기도 하고 칭찬을 하기도 하고 이럼으로써 오히려 이 책은 많이 팔리고 있고 현재에서도 인지도가 굉장히 높은 책이고 영화로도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우리가 그냥 김지영 씨가 뭐 여성으로 태어나서 힘들었다가 아니라 내 자신이 너무 힘들었다, 어, 내가 너무 고통스러웠다 한다면은 지금만큼 책이 많이 팔리지도 않고 영화로 나올 확률은 더더욱 희박했겠죠. 예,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